엘리펀트 Z세대.
엘리펀트 Z세대 연구소!
안녕하세요. 열다섯 살 이은솔입니다.
중이 강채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청주 금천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곽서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충북공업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최건이라고 합니다.
저는 서울 강동중학교에 이 학년으로 재학 중입니다.
가창중학교에 재학 중인 강채원입니다.
실업계 충북공업고등학교.
저는 인문계 남녀공학 고등학교 재학 중입니다.
저희 학교는 지금 뮤지컬 특성화 중학교인데 뮤지컬이랑 성악, 연극, 연기, 뭐 피아노 다양하게 배우고 있습니다.
제가 금천초 금천중 졸업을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맞춰서 금천고 가자.
오 학년 때 이거 성악가라는 꿈을 꾸게 되었는데 열심히 다짐해서 이 학교에 와서 배우고 있습니다.
오, 멋지군. 나 남녀공학 들어가면은 연애할 수 있는 거 아닌가? 좀 다른 차원의 연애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저도 연애인데 이게 초등학교 때는 잘 말 막 만나지도 못하고 막 잼민이 연애를 하는데 지금은 중학생이니까 저도 막 스킨십 뭐 이런 거 할 것 같아서 뭔가
재미? 에이, 이런 거 다 있죠 뭐.
맞죠? 다 했어요.
어쩔 수 없죠, 이런 건. 연애다운 연애를 해보고 싶었습니다.
에이틴을 보고 정말 많은 환상을 가졌어요. 와, 나도 저렇게 이뻐질 수 있구나. 나도 저렇게 이뻐질 수 있겠지, 커지면. 그거 다 아니에요.
고등학교 가면 그래도 연애는 한번 하겠지. 와, 연애 어떻게 할까? 막 손잡고 다닐까? 막 껴안을, 껴안을까? 막 밥도 같이 먹고 이런 환상이 있었는데 그래서 완전 그게 깨졌어요.
괜찮아, 그럴 수 있어.
현실은 연애는 사치예요.
그런 게 없어요. 그냥 잼민이랑 똑같아요. 그냥 잼민이.
그거 다 아니에요. 그거 막상 들어오니까 그냥 똑같더라고요. 중학교나 고등학교나 거기서 거기더라고요.
하, 선배들 일단 급이 다르죠. 너무 잘생겼어요. 다 예쁘고 잘생겼는데 아, 그 중에서 진짜 특출나게 잘생긴 선배가 한 명 계시거든요. 막 학교에서 그 선배 보면 아, 누구 선배다, 누구 선배다 이러면서 되게 엄청 좋아해요, 걔네들이.
네, 누나들이 뭔가 좀 일진 같은 누나들이 있어요. 잘 지내다 보니까 이 누나들 괜찮은 누나다 생각했어요. 착한 일진 누나.
근데 그건 정말 사람 by 사람이에요. 진짜 좋으신 선배는 정말 좋고 좀 그런 언니, 언니 오빠들은 그냥 그대로 있고.
저는 선배들 무서워해가지고 딱히 일부러 마, 마주친 적은 없어요.
페북에는 연애 중이라는 그런 게 있어요. 뭔가 예상치 못했던 애들이 연애 중을 올리면 응? 얘네가? 살짝 이런 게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게 아무래도 저희한테는 큰 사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저희 학교에는 잘생긴 선생님이 있는데 이거 애들이 막 인스타 페북으로 막 날, 난리 나요. 영어 선생님인데 쌤한테 막 인스타로 선생님 저랑 사귀어주세요 하면서 막 해가지고 쌤이 계속 웃으면서 넘어가죠 그냥.
재작년에 어떤 친구가 뺑소니범을 잡았어요. 술 취한 상태에서 차를 다 박살 낸 거예요. 그걸 제 친구가 보고 잡았죠.
어, 대단하다.
아무래도 이제 애들이 활동적이고 되게 활발하니까 체육 같은 걸 좋아하더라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좋아하는 선생님에 따라서 그 과목이 좋을지 말지가 결정되는 것 같아요.
저희는 영어랑 체육이 제일 인기 많은데 학업에 막 집중하면 막 힘든데 근데 영어 시간에는 막 잘생긴 쌤이 들어오는데 막 애들이 난리 나요. 막 깍 하고 막 하니까 애들이 영어랑 체육을 제일 좋아하고 하는 것 같아요.
저희는 동아리랑 체육 수업이 인기가 되게 좋아요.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선배들이랑 섞이고 아무래도 합반이다 보니까 다 같이 섞이니까 이게 사랑도 피어오르고 음, 그런 게 많더라고요.
제가 활동적이기도 하다 보니까 체육 시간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.
피구, 축구, 농구 같은 거 애들 하는데 여자들 세게 맞으면 또 여자애들 우니까 또 남자애들은 미안하다 미안하다 계속 하고.
살짝 이런 게 진정한 하이틴이 아닐까 싶어요. 살짝 이런 느낌.
음, 맞지.
그냥 중학교 때도 느꼈지만 여자애들이 피구에 진짜 목숨을 걸 정도로 남자애들보다 여자애들이 더하구나.
저희는 반대예요. 솔직히 부러워요. 나 너네 학교 가도 돼?
어, 편히 봐.
첫사랑 얘기는 쌤들이 첫 하기 전에 그냥 밀어내요. 아니야, 하지 마 이러면서.
저희들이 막 첫사랑 이야기해주세요 하면 다 해주는 편인데 특히 영어 쌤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많잖아요. 바로 애들이 첫사랑 이야기도 안 했는데 아 그냥 내가 첫사랑 이야기 해줄게 하면서 저희는 완전 쌤들 그냥 프리하면서 그냥 바로 다 첫사랑 이야기 해주시는 것 같아요.
오. 연애하는 선생님들이 좀 에스엔에스에 커플 사진 올라온 거 보면은 아, 그래도 쌤들도 사람이구나 살짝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. 등하교 때 선생님들이 교복을 잡으시거든요. 뭐 안 입었던 애들 있으면 쌤이 잡아서 벌점을 주시거든요. 근데 그게 저의 친구들이면 엄청 놀려요. 막 아, 저 벌점 받았다 이러면서.
교복 입어야 되는데 저희 학교는 교복 말고 사복 입어도 되거든요. 아 그래가지고 이게 좋은 것 같아요, 저희 학교는.
아, 이게 바로 학교의 차이점이구나.
제가 중학교 때요, 공학이었는데 합반이 아니었어요. 각반이었어요. 진짜 나는 자연인이다. 심지어 코로나 걸리고 나서 마스크 쓰니까 양치도 안 하고 오는 애들이 있어요. 생각보다 여자애들이 더러운데 교복 딱 입고 꾸미고 오고 하는 거 보니까 이게 합반은 다르구나 그렇게 느껴요.
저희는 남녀 간에 그런 벽이 없어요. 여자가 있는데 남고다.
여자애들도 솔직히 남자애들 같이 노는 것 같아요. 되게 장난도 심하게 치고.
남자애들은 뛰어놀고 여자애들은 모여서 막 소곤소곤 이야기하고 남자애들 못 듣게, 저희는 그냥 할 것도 없으니까 그냥 뛰어놀고 같이 어울려서 화장실도 가고 뭐 그러죠.
남자 여자들이랑 활발하게 뛰어다니는 애들도 있지만 뛰어가지고 논다기보단 다 들어가서 담소 나누고 해서 막 어머 그랬구나, 남자친구랑은 어떤 일, 여자애들이랑 남자애들이랑 그렇게 섞일 수가 있구나를 느꼈어요.
부러워요. 저도 이렇게 활발한 학교 가고 싶어요.
사실 중학교보다 고등학교 고- 교복이 더 이쁘거든요. 고등학교 때 되면은 살 빼고 엄청 예쁜 하복 입고 싶고 매점도 가서 친구들이랑 막 먹고 싶고 막 그런 게 있어요.
저는 만약에 남녀공학 가면 연애죠, 당연히. 남자들은 다 연애 거예요 아마. 고등학교 가서는 그냥 완전 어른처럼 연애, 연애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
살짝 고등학교는 고급 잼민이 느낌?
맞아요.
신세계였어요. 뭔가 와, 이런 것도 있구나. 벌써부터 꿈을, 미래를 생각해서 학교를 들어가는구나. 막 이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역시 얘 학교보다는 우리 학교가 훨씬 낫다 라고 생각했어요.
야!
이제 많이 다닌 오빠가 특성화에 대해서 얘기해 주니까 뭔가 특성화고등학교 되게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서훈이 얘기 들어보니까 어, 인문계도 재, 참 재밌겠다.
편히 뭐라니까?
안 되지, 삼 학년이라 못해.
좀 많은 지식들을 얻게 된 것 같고 나중에 좀 인문계나 특성화고 같은 데 진학하게 되면은 이런 거 많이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처음에는 좀 떨렸는데 친구랑 같이 하다 보니까 조금 긴장도 풀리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저도요, 저도요.
엄청 good.
Good good! 많이 떨렸고 뭔가 말도 잘 못한 것 같고 그러긴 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.
다음에 다시 만나요. 제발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